근데 오늘 영상에서 개인 실손 의료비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건 이천구 년 시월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만 가능하다라는 거죠. 이게 한마디로 이제 구실손이라는 용어로 불리기는 하는데, 이때 가입했던 실손의 특약은요, 뭐 질병이나 상해 입원 의료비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질병이나 상해 통원 의료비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상해 중에서도 일반 상해 의료비라는 게 있습니다. 의료비. 그래서 이 당시에는 이렇게 질병 입원 의료비, 상해 입원 의료비, 그 다음에 일반 상해 의료비, 이게 둘 중에 하나 선택으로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, 대부분의 분들이 이 상해 쪽은 일반 상해 의료비로 가입을 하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혹시라도 해외여행을 갔는데 이천구 년 시월 이전